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함께하신 성도님들 동일한 은혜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사랑할 것, 사랑하지 말 것입니다. 사랑할 것, 사랑하지 말 것. 요한일서는 두 가지 개념 틀로 전체 내용이 진행이 됩니다. 하나는 세상, 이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와 어둠의 통치가 충돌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망에서 또 그 어둠에서 생명의 빛으로 옮겨져 왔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지만 여전히 죄와 사망이 통치하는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발을 딛고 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영향력 아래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성도는 거짓 가르침을 분별하고 세상과 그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말고 또한 죄를 떠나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 하나의 개념 틀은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세상의 통치가 충돌한다는 것과 함께 이 언약이 오늘 이 요한일서의 전체적인 내용을 이끌어가는 것인데, 여러분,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두 당사자가, 즉 하나님과 성도가 관계를 맺고 계약을 통해서 관계를 맺고 이 언약 관계 속에서 서로에 대한 의무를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무는 뭘까요? 언약 백성들을 사랑하고 그 언약 관계를 신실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무라고 한다면, 성도의 의무는 하나님의 뜻을 담은 율법, 즉 계명에 신실하게 지켜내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가 하나님께 대한 그 의무일 것입니다. 이 양자 간의 의무가 충실하게 신실하게 진행될 때에 비로소 그 언약 관계가 그대로 굳건하게 맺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 전체적으로는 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늘 요한일서 2장의 말씀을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교훈을 주고 또 기도의 제목으로 주는지 함께 살펴보고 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에게 대언자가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대언자가 계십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에 대한 의무이자 언약의 신실함을 먼저 사랑으로 이행하셨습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언약 백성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말씀 보십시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헬라어로 힐라스모스라고 하는 표현인데 이 단어가 구약에서 전부 제사와 관련되어 등장을 합니다. 힐라스모스. 여러분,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을 가리켜서 이제 70인역 Septuagint라고 하는 그 70인역 성경이 있습니다. 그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내용을 보면요, 그 속에서 이 힐라스모스라고 하는 표현이 계속 등장을 하는데 그 표현이 어떤 단어로 쓰여지냐면요, 언약궤의 덮개. 구약 성경에서 지성소 안에 놓여져 있는 언약궤가 있는데 그 언약궤의 덮개를 가리켜서 힐라스모스. 그것을 우리는 일명 속죄소라고 부릅니다. 속죄소. 1년에 한 차례 대속죄일이 되면 대제사장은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휘장을 통과하여 들어와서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 위에다가 그 피를 붓습니다. 그럼으로써 그 희생의 피가 백성들의 모든 죄를 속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죄를 속하는 자리, 속죄소라는 뜻이 됩니다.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대제사장이 받고 나아가서 백성들에게 전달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속죄소를 가리켜서 힐라스모스, 오늘 본문에서는 화목제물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자, 이 화목제물이 곧 누구란 얘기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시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화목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대속죄일의 희생의 피와 같이 인류의 죄를 속죄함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나는 길을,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고, 동시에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는 관계의 회복의 장소, 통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화목제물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에 충실하기 위하여 먼저 사랑으로 이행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 구원을 시작하셨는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죠. 하나님의 통치와 어둠의 통치가 충돌하는 이 세상에서 발을 딛고 살아가는 성도는요, 여전히 죄 가운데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성도 스스로 풀어가면 좋겠지만 우리에게는 그런 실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언약 관계에 더욱더 충실하시기 위하여서 역시 그 의무마저도 지켜내십니다. 본문 1절을 보십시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화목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동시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대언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언자, 죄송합니다. 이 대언자라는 표현도요, 파라클레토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파라클레토스, 대변자, 중재자라는 뜻입니다. 우리를 위해 대변하시고 중재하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대언자이신 예수님의 자리가 어디로 되어 있냐면요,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 앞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죄 앞에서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대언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입니다. 파라클레토스라는 뜻이죠. 자, 여기 좀 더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여기 대언자, 이 파라클레토스를 예수님이라고 가르쳤는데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가 있습니다. 또 다른, 그 뜻이 또 다른 보혜사라고 성경 기록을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또 다른 보혜사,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 그분을 요한복음에서는 뭐라고 가르치냐면요, 성령님이라고 가르칩니다. 성령님. 오늘 본문 1절 대언자 파라클레토스와 같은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파라클레토스는 예수님이 되기도 하고 성령님이 되기도 한다는 얘기일까요? 맞습니다. 예수님이시면서 동시에 성령님이 되십니다. 그분이 바로 파라클레토스라는 용어로 사용이 됩니다. 자, 사도 요한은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다른이라고 하는 용어를 붙였습니다. 오늘 요한일서에서는 그저 바로 대언자 파라클레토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한복음에서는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 이 또 다른이라는 용어가 알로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서로 완전히 다른, 격이 다른 그런 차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범주 안에 있는 다른 존재를 가리킵니다. 즉 본질이 같지만 약간의 다른 존재, 그것이 바로 또 다른 이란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과 성령님은 모두 파라클레토스인데 예수님은 그 위치가 하나님 앞에서 대언자가 되시고 또 다른 성령님은 위치가 어디가 될까요? 이 땅에 있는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가르치는 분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바로 파라클레토스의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즉 화목제물로 우리의 구원을 시작하신 것으로 끝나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하늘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파라클레토스로 계시는 대언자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변하고 계시고, 이 땅에서는, 우리 곁에서는, 우리 안에서는 파라클레토스 또 다른 분이 오셔서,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늘에서나 지상에서나 이렇게 우리를 위하여 구하신 파라클레토스가 계시다는 것, 이것으로는 사실 충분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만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시는 귀하고 놀라운 이 은혜의 복음이 바로 우리 앞에 먼저 경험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오늘도 우리는 이 비밀을 가지고 나아가 많은 사람들을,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초청하는 여러분의 복된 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안에 살고 있음을 증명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살고 있음을 증명하라. 언약에 대하여 신실하신 하나님을 소개했다면 이젠 계명을 지킬 우리에 대해서, 성도에 대해서 말씀을 이어갑니다. 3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여기 그를 안다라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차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풀어내야 될 단어입니다. 누가복음 1장 34절에서 마리아가 수태고지로서 천사에게 소식을 들어요. 그때 마리아가 무슨 반응을 내어놓냐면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남자를 알지 못한답니다. 그 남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름도 모르고 어떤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이런 앎, 지식적인 앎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얘기합니다. 경험. 즉 나는 남자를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처녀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즉 여기서 안다는 것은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되고 같이 한 집안에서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앎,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는 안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러니까 6절에서도 이것을 성경에서는 그 안에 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앞서 요한일서 1장 3절에서는 하나님과의 사귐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을 알 것이요. 안다는 것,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있는지를 증명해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서 제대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은 거짓으로 말만 고백하는 것인지 증거가 된다는 얘기죠. 그 계명을 지킬 때에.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계명이 뭘까요? 계명이 오늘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지칭하지 않지만 그의 계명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볼 때 그 다음 장 3장 23절에서 내일 보실 내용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그의 계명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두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계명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믿는 것입니다. 즉 그런 의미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웃사랑, 서로 사랑하는 것이죠. 결국 궁극적으로 그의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일찍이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내 안에 있는 줄을 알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사랑을 아는 자가 아니라 사랑을 행하는 자, 진리를 소유한 자가 하나님의 제자가 아니라 진리를 살아내는 자가 하나님의 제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8절에서도요, 어둠이 물러가고 참빛이신 예수님이 오셨다 말씀합니다. 새 시대에 어울리는 새 계명이 바로 사랑의 계명일 줄로 믿습니다. 참빛 되신 예수께서 진리로 자기 백성을 창조하실 때 사랑의 사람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기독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요? 진리를 알고 그 아는 것을 뭘로 드러내냐면요, 사랑으로 드러내야 됩니다. 사랑으로. 빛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그 기쁘신 뜻을 따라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녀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자녀는요, 부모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단순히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 이번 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자녀들, 우리 손주들도 보셨겠죠. 진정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을 사랑한다는 것은요, 부모님의 뜻을 아는 것만이 아니라 그 뜻을 행할 때 진정 부모님을 사랑하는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요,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뜻을 알고 그 뜻을 행하는 자가 될 때 진정한 부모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도 아버지를 사랑하고 그분을 그 뜻을 행한다고 할 때는요, 그 뜻이 무엇일까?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 형제를 사랑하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사랑하고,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인 줄을 세상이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사랑해낼 줄 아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계약을 지켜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끝으로 세 번째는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자, 오늘 본문의 후반부는 아버지가 자녀들을 사랑하는 그 표현을 권면하듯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오늘 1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자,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나님과 세상은 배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동시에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성경 기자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요, 세상이나 하나님이나 둘 중 하나를 사랑하라, 이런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미워하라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즉 그 말은 무슨 뜻이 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는 좀 더 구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여기 나오는 육신의 정욕, 엄밀히 말하면요, 육신의 욕구입니다. 몸의 욕구입니다. 그리고 안목의 욕구, 이생의 자랑, 이러한 것들을 목적으로 합니다. 세상의 것들은 전부 다 자기에게만 집중되는 죄의 모습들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먼저 누가 보였습니까? 일찍이 첫사람이었던 아담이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지로울 듯한 그럴 듯한 것을 이제 저질러 버림으로써 하나님께 등을 져버리고, 심지어 자기 뼈에서 나온 내 몸과도 같은 사람을 다른 사람으로 취급해버립니다. 살 중에 사요 내 뼈 중에 뼈니라, 내 살 중에 살이니라 라고 고백했던 이 아담의 고백이 한순간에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어떻게 될까요? 자기에게 나온 여자를 남으로 취급해버립니다. 저 여자가 나에게 이 선악과를 먹게 했습니다. 딱 선을 그어버리죠. 결국 이 죄가 들어옴으로써 하나님도 등져버리고 다른 사람도 등져버리는, 자기 자신만 아는, 자기 애로만 충족해버리는 죄를 저질러 버렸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이 결코 없는 나 혼자만을 사랑하는 죄의 결과가 바로 이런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랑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세상에 기대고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는 자리에서 하나님과 그 나라의 가치관 쪽으로 옮겨오는 것은 당연한 것일 겁니다. 또한 세상을 사랑하지 말 것은요, 오늘 17절 말씀처럼 세상과 정욕은 결국 다 지나갑니다. 이 땅에서 엄청난 재력과 명예와 인기를 누린다 하더라도요, 그것은 결국 다 지나갈 겁니다. 그리고 결국 누구나 다 공의로운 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에요. 거기서 남는 유익한 것이 뭐가 있을까요? 이 땅의 이제 재물도 명예도 아닙니다. 육신의 욕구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세파 속에서 꼿꼿이 성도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살던 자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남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삶, 바로 우리 성도들의 마땅한 삶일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다가와야 될까요? 여러분, 사랑한다라는 것은요, 한마디로 내 감정을 다 쏟아낸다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16절에서 몸의 욕구, 안목의 욕구, 이생의 자랑을 언급을 했는데 성도도 분명 몸의 욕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물건을 보면 욕심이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저도 생깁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성도가 이런 욕구들의 감정을 다 쏟아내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저 삶의 목적으로 이런 욕구에 감정을 다 쏟아냅니다. 근데 성도는요, 이 세상을 넘어 영원히 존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방향성, 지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욕구를 가지고 경험한다 할지라도 그들은요, 우리 성도들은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원리와 우선순위를 따라서 이런 욕구를 골라낼 줄 압니다. 절제할 줄 압니다. 이게 바로 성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그분이 우선시하는 것을 택하는 건가, 아니면 세상과 그것이 우선시하는 가치를 택하는 것인가? 이 둘 중에서 양자택일을 해야 됩니다. 감사한 것은 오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세상의 것들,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쪽에 있는 것들, 하나님의 그 거룩한 것들에 우리에게 더 가치를 추구하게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역할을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인정을 받고 싶고 세상에 맞춰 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이겠지만, 이런 욕구를 가진 자에게는 이 말씀들이 불편할 줄도 모릅니다. 그런데 성도는 그렇지가 않죠. 세상과 늘 긴장 관계 속에서 살아가면서 또한 인류 문화가 만들어낸 이 수많은 산물들을 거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의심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시대가 가면 갈수록 더욱더 우리에게 편리함과 <clears throat> 안정감을 주게 만들어갑니다. 근데 거기서 세상 사람과 다르게 우리 성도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을 거부하지 않더라도 이것이 과연 내가 이렇게 살아가도 되는 것인가? 내가 이 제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는 것일까? 계속 의심하면서 질문을 던지면서 그 속에서 욕구를 골라내야 됩니다. 제해내야 됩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살아낸다는 것은 예수께서 살아내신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이 세상의 편리함, 편안함 다 좋지만 그 속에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오늘도 내가 이렇게 제대로 살아가는 것이 맞는 것인지 늘 질문을 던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 쪽에 우리의 무게를 두고 진득하게 성도로서 살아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